안녕하세요. 수업을 진행할 김로희입니다. 오늘은 미술 작가에 대해 알아보고 이해하기 쉽도록 천천히 설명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비드 걸스타인 작가의 작품을 오마주해보는 시간을 갖겠는데요. 먼저 학습 목표로 데이비드 걸스타인 작가에 대해 알아보고 팝아트의 개념과 특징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비드 걸스타인 작품을 오마주하여 완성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오마주란 뜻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오마주란 프랑스어로 존경, 경의를 뜻합니다. 자신이 좋아하거나 존경하는 작가에 대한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특정 작품의 요소를 자신의 작품으로 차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은 데이비드 걸스타인 작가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예술가인 데이비드 걸스타인은 유화, 실크스크린, 조각, 여기서 다양한 매체를 다루었고 여러 매체와 첨단 기술을 융합하려는 시도를 하였습니다. 대도시의 모습과 그것의 활력, 생기가 담긴 강렬한 원색조의 철 조각을 만들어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팝 아트 예술가입니다. 여기서 잠깐 팝 아트란 popular art, 여기서 대중예술을 줄임말로 1960년대 뉴욕을 중심으로 일어난 미국의 미술의 한 경향을 가리킵니다. 대중에게 친숙한 텔레비전이나 매스미디어, 상품 광고, 쇼윈도, 거리의 교통표지판 등의 대중적이고 일상적인 것들 뿐만 아니라 코카콜라, 만화 속 주인공 등 누구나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대중적인 것에서 소재를 찾는 예술을 말합니다. 다음으로 데이비드 걸스타인 작품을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컷아웃이라는 제작 기법을 사용하여 입체감 있는 작품으로 밝고 유쾌한 이미지를 전하는 작가입니다. 바쁜 발걸음의 도시인들, 자전거 타는 사람들 등의 작품으로 바쁜 일상에 지친 도시인들에게 삶의 긍정과 위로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데이비드 걸스타인 작가가 사용한 컷아웃이란 본래 애니메이션에서 움직임을 주기 위해 각 조각들을 프레임별로 나누는 것을 의미합니다. 단순하게 말하면 언어 그대로 바깥 형태를 오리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걸스타인은 이 기법을 강철 조각에 적용했습니다. 이 독창적인 작업 방식으로 목탄이나 연필 드로잉을 기초로 컴퓨터 작업을 하고 레이저로 강철을 커팅하여 구현해냅니다. 그리고 강철 위에 직접 페인트 칠을 하여 붓칠을 더하고 겹겹이 쌓아 만든 작품입니다. 자, 다음은 디스코란 작품인데 작품 제목처럼 사람의 움직임을 역동적이고 유쾌하게 표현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영속적인 이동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 작품도 빠른 속도감을 나타내고 강렬한 색채와 운동감이 느껴집니다. 마지막으로 끝없는 산책이란 작품에서는 롤러코스터와 같이 원형의 모형 위에 사람이 걷는 모습을 연출하고 움직임을 강조하여 바쁜 도시인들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만들기 위해서는 준비물을 잠깐 살펴보겠는데요. 도화지, 가위, 칼, 연필, 지우개, 마카, 우드락, 목공풀 이렇게 필요한데요. 우드락은 1T, 3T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1T는 1mm, 그리고 3T는 3mm인데 선생님은 지금 3mm로 준비되어 있어요. 근데 해보니까 우리 학생들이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1mm, 즉 1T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카가 없는 사람도 있을 텐데요. 여기에는 색연필, 사인펜 또는 아크릴 물감 이렇게 사용해도 좋습니다. 편하게 사인펜, 색연필 사용해도 좋으니 참고해서 준비물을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러면 걸스타인 작품을 응용하여 스케치하고 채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생님이 지금 채색한 모습을 갖고 왔는데요. 자, 달리는 모습을 응용해서 한번 연출해 보겠습니다. 자, 이 작품인데요. 지금 얼굴 표정, 그리고 달리는 행동, 그리고 다 볼 수 있어요. 그렇지만 바지도 그릴 수 있고 위에 티도 그릴 수 있지만 이렇게 그리지 자세하게 그리지 않아도 좋습니다. 자, 그리는 데에는 손과 발을 가장 어려워하는데요. 자, 먼저 옆에 그린 거에서 그냥 형태만 따주세요. 왜냐하면 오릴 거기 때문에 많은 자세한 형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손이 그리기 어렵다면 그냥 동그랗게 마무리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손도 그리기 어려우면 동그랗게 해요. 자세하게 이렇게 그리지 않고 동그랗게 그려주세요.
달리는 형태를 그릴 때에는 팔과 다리의 모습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리 벌린 것도 이렇게 그려줄 건데요. 이 형태를 지금 그리려면 10개 정도 필요해요. 10개 정도가 필요한데요. 그대로 한번 그린 걸 가지고 그 다음 옆에 똑같이 대고 그려도 좋습니다. 그렇게 해도 상관이 없고요. 자, 여기서 저는 지금 아크릴 물감을 사용해도 좋고 또 수채 물감 사용해도 좋지만 또 사인펜, 색연필도 좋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마카로 한번 채색해 볼 텐데요. 마카로 채색할 때는 얼굴 채색 따로, 머리 채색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그 이유는 팝아트이고 또 새로운 우리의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달리는 모습을 연출해 볼 거예요. 달리는 모습을 연출해 볼 건데 보통 우리 사람이 달리면 가로로 바람이 날리듯이 하잖아요. 그래서 연출해 볼 건데요. 색깔은 아까도 팝아트처럼 다양한 색상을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알록달록 여러 가지 모양을 사용해 주세요. 먼저 이렇게 마카로 가로로 색칠한다고 했죠? 사람의 보통 우리가 색칠할 때는 얼굴색 그리고 검정색 머리 이렇게 따로 색칠하지만 하지 않고 자로 색칠할 거예요. 자, 이 안에서 색칠하는 게 아니라 약간 스케치한 부분에 떨어져 나가도 돼요. 자, 이렇게 바깥으로 채색해 주세요. 자, 이렇게 가로로만입니다. 자, 채색해 주고요. 다양한 색상을 활용해 주세요. 포인트가 지금 가로로 색칠하기예요. 물론 자를 대지 않고도 색칠할 수 있어요. 자를 대지 않고 한 번 더 색칠해 보면 자, 그대로 이렇게 따라서 자, 색칠해 주세요. 그리고 중요한 게 지금 선을 지금 그대로 똑같이 힘들게 하지 않고 벗어나고 있어요. 그쵸? 벗어나게 이렇게 색칠해 주세요. 이렇게 사람 얼굴 따로 티셔츠, 바지, 살 색깔 이렇게 칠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다양한 색상으로 이용해서 채색해 주세요. 그리고 포인트 아까 그렸던 만약에 여기에 더 추가로 하고 싶다면은 자, 포인트를 살려서 그려도 좋고 만약에 머리도 살리고 싶어요. 그럼 머리도 조금 해도 좋습니다. 하지만 포인트는 가로예요. 가로로 지금 채색한 것이 중요합니다. 좀 달리는 모습을 연출하기 때문에 가로로 꼭 색칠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채색을 마치고 이것을 오리는 방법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스케치가 마무리되고 채색까지 끝나면 풀칠을 해볼 텐데요. 자, 여기 도화지 뒷면에 풀칠을 해도 좋고, 자, 우드락 부분에 풀칠해도 좋습니다. 자, 바닥에 풀칠을 충분히 해주세요. 잘 붙도록. 떨어질 수 있으니 충분히 풀칠을 해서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칼로 오려볼 텐데요. 천천히 우드락 속 깊이 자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이 작업을 할 때는 칼받침을 꼭 사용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책상 위에 기스가 날 수 있으니 꼭 사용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천천히 만약에 1mm로 좀 얇은 거를 우드락을 사용할 경우에는 가위로 오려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하나를 완성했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완성하면은 그 다음에 자, 요 그림이 10개가 있어야 해요. 10개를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도 말했지만 한 개를 하고서 너무 힘들면 계속 그릴 수 없으니 이것을 대고 계속 이렇게 모양만 나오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오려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는데요. 이것을 이제 마지막에 걸스타인 작품처럼 여기에 한번 붙여볼게요. 자, 아까 설명했듯이 이렇게 달리는 사람이 10개 정도 필요합니다. 10개 필요하고, 자, 우드락에는 이렇게 네모나게 하나 자른 게 필요해요. 길이는 짧아도 되고 길어도 상관이 없지만 조금은 이 정도 A4 용지 사이즈 정도 잘라주시고 이렇게 얇은 거 하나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먼저 끝에 부분에 풀칠을 해주세요. 자, 쭉 풀칠을 해주고 여기서 붙여주는데요. 자, 이 짧은 것과 큰 거는 길이가 같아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끝에 붙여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아까 이렇게 오렸던 거에 10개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10개를 먼저 만들어 준 다음에 자, 여기다 붙여볼 건데요. 달리는 모습을 연출할 거예요. 그래서 자, 발에 풀칠을 해주고요. 이렇게 앞쪽에 하나 놔주고요. 이렇게 자, 나란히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오릴 때 옆에 가로줄 남는 것처럼 이렇게 해달라고 했죠. 그쵸? 일부러 더 속도감을 내게끔 더 연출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붙여주고요. 풀칠을 꼼꼼하게 해서 잘 붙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붙여주는데요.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겹쳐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앞쪽으로 겹쳐도 되고요. 뒤쪽으로 겹쳐도 되는데요. 한번 뒤에서도 겹쳐볼게요. 자, 나란히 하는 게 아니라 뒤쪽에 겹쳐서 이렇게 붙여서 마무리 해주고요. 자, 여기도 역시 그 사이에 넣어서 이렇게 작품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더 층을 더 높여서 쌓이면은 더 많은 사람이 필요하겠죠? 2층 또 우리 오마주라면 걸스타인 작품처럼 위에다가 더 쌓아서 높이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작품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달리는 모습 아니고도 자전거 타는 사람, 또 자동차가 빨리 달려가는 모습 이렇게도 연출해서 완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한번 혼자 하기 어려우면 함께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서 붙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